자, 온도 298K, 압력 1바인 1몰의 단원자 이상기체를 압력이 2.2바 될 때까지 단열 가역 압축시켰다. 최종 상태의 부피와 온도를 구하라 하는 문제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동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 문제를 보셨을 것으로 알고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단열 가역 압축 문제예요. 압축이나 팽창은 결국 똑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단열 가역 팽창의 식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열 가역 압축의 특징 뭐가 있을까요? 단열의 특징은 Q가 0인 특징을 갖고 있죠. Q가 0이니까 du는 dW랑 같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du는 dW 더하기 dQ인데 dQ가 0이니까요. 그런데 dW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마이너스 PEXdV인데 가역의 특징이 뭐냐면 PEX랑 P랑 같다. 따라서 마이너스 PdV가 됩니다. du는 늘 쓸 수 있는 식 중에 뭐가 있냐면 CVdT라는 식이 있죠. 따라서 이 식은 단열 가역 압축이라면 CVdT는 마이너스 PDV, 이것이 단열 가역 압축 또는 팽창 문제의 특징이 되는 식입니다. 자, 이걸 기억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또 다른 힌트 하나는 이렇게 보니까 초기 온도 줬고요. 초기 압력 줬고 1몰이란 초기 몰수 줬습니다. 몰수는 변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나서 부피 변화를 준 게 아니라 압력 변화를 줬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팽창이나 압축 문제들은 부피 변화를 많이 주는데 이 문제는 특이하게 압력 변화를 줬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압력 변화로부터 부피와 온도 변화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또 하나의 힌트를 줬는데 그게 뭐냐면 단원자 이상 기체라는 힌트를 줬습니다. 단원자 이상 기체를 주었다는 말은 무슨 말이랑 같은 말이냐면 CVM을 줬다는 말이랑 같은 말입니다. 단원자 이상 기체의 CVM은 2분의 3인 걸, 3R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CVM의 특징이 CV는 정의가 round T분의 round U V죠. V가 일정할 때 내부 에너지의 온도에 따른 변화가 CV입니다. 특별히 내부 에너지가 몰 내부 에너지면 그것이 이제 CVM이 되죠. 몰 정적 열용량이 됩니다. 그런데 이상기체, 단원자 이상기체를 생각해보면 이상기체 한 개가 갖는 운동 모드 하나당의 에너지, 내부 에너지는 2분의 1 KT씩이다. 이렇게 이것이 바로 equipartition theorem이죠. Equipartition theorem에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한 개의 분자는 운동 모드가 몇 개 있는지 생각해보면 병진 운동 3개가 있죠. X, Y, Z 방에 병진 운동 3개가 있고 회전 운동이나 진동운동은 없습니다. 따라서 세 방향의 병진운동인 2분의 1 kT씩 3개, 그래서 2분의 3 kT의 운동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기체 하나는. 1몰의 경우에는 여기다가 아보가드로의 수는 NA만 곱하면 1몰의 에너지가 되죠. 전체 에너지가. 따라서 UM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2분의 3 아보가드로의 수 곱하기 KT. 이것이 1몰의 단원자 이상기체의 내부 에너지입니다. 요거를 T에 대해서 미분한 것이 CVM이 되죠. 그래서 2분의 3 NAK인데 NAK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아보가드로의 수와 볼츠만 상수를 곱하면 R이 됩니다. 따라서 2분의 3R. 그래서 단원자 이상기체라 하면 우리가 뭘 줬단 말이랑 똑같은 말이냐면 몰 정적 열용량을 줬단 말이랑 같은 말이고 그게 2분의 3R이라는 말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단열 가역 문제니까 CV는 아까 본 것처럼 CVDT는 마이너스 PDV랑 같죠. 따라서 마이너스 PDV는 P는 아보가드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V분의 nRT와 같다. 그래서 T는 T끼리 모으고, 즉 2T가 이렇게 오면 T분의 DT는 CV는 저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CV분의 NR의 V분의 dV 이렇게 남게 됩니다. 근데 CV는 요게 N 곱하기 CVM이니까 N은 약분되고 CVM분의 R이 남게 되죠. 그런데 CVM이 얼마라 그랬냐면 2분의 3 R이라고 했으니까 R 약분되고 마이너스 3분의 2만 남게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2 V분의 dV 이렇게 되는 것이 단원자 이상 기체의 단열 가역 압축의 특징이죠. 그래서 요것과 요것을 양변을 적분하면 왼쪽은 ln ti분의 tf가 되고요. 오른쪽은 마이너스 3분의 2의 ln vi분의 vf가 될 것입니다. 그죠? 따라서 ti분의 tf는 vi분의 vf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v는 p분의 nrt이므로 이걸 다시 쓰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pi분의 nrti 분의 pf분의 nrtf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거에 마이너스 3분의 2승이고요. nr은 둘 다 없어지고 그럼 이 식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pf분의 pi의 마이너스 3분의 2승과 TI분의 TF의 마이너스 3분의 2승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죠? 따라서 이 양변에 TI는 TI 쪽으로 모으기 위해서 양변에 TI분의 TF의 플러스 3분의 2승을 곱해주면 왼쪽은 TI분의 TF의 3분의 5승이 되고요. 플러스 3분의 2승을 곱해줬으니까 지수끼리는 제곱끼리는 더해주죠. 오른쪽은 PF분의 PI의 마이너스 3분의 2승이 됩니다. 그죠? 따라서 또 이번엔 양변에 5분의 3을 곱해주면 여기 이제 5분의 3승씩을 해주는 거죠. 해주면 지수끼리의 곱은 제곱은 곱으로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5가 약분되고 이쪽은 3이 약분되고 TI분의 TF만 남게 되죠. 그래서 TI분의 TF는 PF분의 PI에 계산하면 3 약분되고 마이너스 5분의 2제곱 이렇게 남게 됩니다. 그죠? 이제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초기 압력 1바, 최종 압력 2.2바, 초기 온도 298K. 그러면 모르는 미지수 하나인 TF를 알 수 있게 되겠죠. 이렇게 계산해 보면 TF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즉 TF는 TI 곱하기 PF분의 PI의 마이너스 5분의 2승이고 각각의 값을 집어넣으면 408K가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종 온도 TF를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최종 부피, 최종 온도는 구했고요. 최종 부피 VF를 구해야 되는데 VF는 쉽게 구할 수 있죠. PV는 NRT를 이용해서 PF분의 NRTF로 구하면 됩니다. TF 여기서 구했고요. PF는 2.2바 알고요. N은 1몰, 뭐 R은 기체상수니까 쉽게 계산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을 하면 우리가 0.0154m 3승임을 쉽게 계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제 06번 문제도 풀어봤는데 단열 가역 압축 문제고요. 단열 가역 압축 문제의 특징은 CVDT는 마이너스 PDV 이걸 이용해서 많이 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문제의 특징 중에 하나가 단원자 이상기체라는 말입니다. 단원자 이상기체를 주면 우리가 뭘 알 수 있다 그랬냐면 CVM이 2분의 3R이라는 것을 준 문제랑 같은 문제다. 그래서 문제에서 단원자 이상기체가 나오면 CVM은 2분의 3R이구나 이렇게 풀면 됩니다. 가끔가다 또 이원자 이상기체가 나오는데 이원자 이상기체 문제는 이상기체의 경우는 CVM이 2분의 5R입니다. 이것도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왜냐하면 이원자 이상기체는 원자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꼴이죠. 이러한 이상기체의 경우에는 운동 모드가 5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단원자 이상기체는 운동 모드가 3개였죠. 세 방향의 병진운동. 그래서 이 단원자 이상기체 한 개의 운동에너지는 2분의 3 KT가 되었다. 이런 얘기를 했죠. Equipartition theorem에 의해서. 이원자 이상기체는 운동 모드가 5개라서 2분의 5 KT의 운동에너지를 갖습니다. 이 운동 모드 5개는 뭐냐면 3개의 병진운동과 세 방향의 병진운동이죠. 2개의 회전운동입니다. 이 회전운동은 뭐냐면 이렇게 있는 이상기체가 뭐 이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거나 뭐 앞방향으로 회전을 하거나 어쨌든 이 두 원자를 잇는 중심축의 수직인 기준으로 도는 겁니다. 이렇게 도는 방향이 하나 있고요. 그게 뭐 비스듬하게 돌든 뭐 앞으로 돌든 위로 돌든 같은 그 하나의 운동 모드라고 보는 거고요. 또 다른 운동 모드 하나는 이 축의 회전 방향으로 도는 겁니다. 축을 중심으로 도는 것, 즉 이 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도는 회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회전 모드를 가지고 있어서 회전 운동 모드는 두 개입니다. 그래서 전체로는 5개고요. 물론 이 분자가 왔다 갔다 하는, 이렇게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 진동 운동도 물론 운동 모드에 있긴 합니다만 우리가 일반적인 우리가 다루는 온도 범위 내에서는 이 진동 모드에 들어가는 에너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에너지를 진동 모드로 나눠 갖지는 않아요. 그래서 공평하게 에너지는 병진 운동과 회전 운동 쪽에 나눠 갖고 진동 운동에는 나눠 갖지 않기 때문에 진동 모드가 있긴 하지만 진동 모드가 에너지를 나눠 갖는데 들어가지는 않아서 진동 모드는 뺍니다. 물론 온도가 높아지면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그렇게 높은 온도는 문제에서 잘 나오지 않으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루는 온도 범위에서 이원자 이상기체가 나왔다 그러면 CVM은 2분의 5R로 풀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정확하게 이야기하려면 2분의 5R이 꼭 아닐 수도 있어서요. 문제는 대부분 단원자 이상기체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단원자 이상기체는 확실하게 CVM이 2분의 3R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관련된 여러 가지 지식들도 조금 더 배워보고 문제도 한번 풀어보았습니다.